Hi, happy smile 꽃보다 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그 서비스로 받은 방울복란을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이렇게 멋진 방울복란을 제가 그 다육이를 시키면서 서비스로 농장주님이 주셨어요. 그래갖고 요거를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되게 멋진 아이를 주셔갖고 제가 방울복란을 사실 좋아하지는 않았는데 이 아이를 보니까 너무 예뻐요. 반했답니다. 그래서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여러 가지 화분을 대봤는데 얘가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깔망을 깔아주시고 난석을 이렇게 깔아줍니다. 마사토가 좀 무거워서 가벼운 난석으로 깔아줍니다. 그래서 흙은 배양토 3에 마사토하고 펄라이트가 한 70% 들어가 있어요. 그래갖고 이렇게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. 어디가 멋질까? 이렇게 얘가 오다가 좀 잎장이 몇 개 떨어졌어요. 제가 또 만져갖고 이렇게 다육이는 무지 수형이 진짜 예뻐요. 이렇게 해서 콘틸레아 속 남아프리카가 원산지라고 합니다. 그 동형이에요. 행운하고 복을 주렁주렁 달고 온다는 그 방울복란입니다, 여러분. 이 그 다육이 잎이 방울 아시죠? 딸랑딸랑 소리 나는 거. 모양이 약간 좀 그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동형이고요. 여름에 좀 얘가 많이 힘들어해서 잎장을 많이 떨궈요. 그래서 제가 사실 좋아하진 않았거든요. 저희가 동향이다 보니까 봄하고 여름에 가장 그 햇볕이 잘 돌아오기 때문에 그 하형에 애들이 그 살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아파트인데 동형을 제가 방울복란을 키워보니까 관리가 여름에는 좀 선선한 곳에 두셔야 합니다. 선선한 그늘 쪽 그쪽에 두셔야 얘네들이 고생을 안 해요. 그래서 방울복란은 그 남양집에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제가 시킨 다육보다 서비스가 더 <laughs> 괜찮다라는 구독자님도 계셨습니다. 이렇게 서비스를 너무 잘 주셨어요. 좋은 걸로. 알고 보니까 이 농장이 20% 세일을 해요. 저는 몰랐거든요. 20% 세일이 아니라 20% 쿠폰이 있어요. 그러니까 모르고 이렇게 입이 또 하나가 떨어졌네요. 모르고 저는 이렇게 쿠폰을 확인을 안 해요. 그 쿠폰이 따로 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쿠폰을 확인하고 그 쿠폰을 다운받은 다음에 그 농장에 들어가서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. 근데 저는 쿠폰을 늘 살 때마다 확인을 안 하고 샀던 것 같았는데 이 농장주님은 양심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서비스를 너무 빵빵하게 잘 주셔갖고 제가 그래갖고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구독자님들이 들어가서 이제 구매를 하셨나봐요. 20% 쿠폰이 있다고. 근데 저는 20% 쿠폰을 못 봤어요. 어쩐지 서비스 너무 빵빵하게 잘 주신 거예요. 여러분도 잘 알고 들어가서 20% 쿠폰을 다운받아서 들어가셔야 합니다. 그래갖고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너무 예뻐요. 너무 이렇게 예쁜 애를 서비스로 어쩐지 너무 잘 주신 거야. <laughs> 보니까 20% 쿠폰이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알고 들어가서 구매를 하셔요. 그러니까 정보를 주셨어요. 구독자님들이 금세 이제 들어가서 사셔갖고 그게 20% 쿠폰이 있어요. 뭐 그런데 저는 몰랐거든요, 그거를. 근데 제가 쿠폰이 있는지는 알았는데 제가 다육이를 구매할 때마다 그 쿠폰이 그 농장에는 없더라고요. 근데 이 농장에 <laughs> 마침 로또 다육에 쿠폰이 있었나 봐요. 근데 저는 그걸 못 확인하고 들어갔는데 여러분은 꼭 확인하고 그 20% 쿠폰을 다운받아서 그 이제 구매 그 총 계산할 때 그거를 20%를 하면 20% 세일이 됩니다, 여러분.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예쁜가요? 저희 집에 6년 동안 꽃을 안 폈었는데 확실히 걸이대에 내놓으니까 애들이 꽃대를 잘 올려요. 근데 걸이대에 내놓지 않으면 꽃대를 이렇게 안 올리고 자구도 잘 안 내는데 확실히 걸이대에 내놓으면 꽃대도 잘 올리고 자구도 잘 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방울방울 너무 괜찮죠. 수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제가 좀 손으로 건드려갖고 좀 몇 개 좀 잎이 떨어지긴 했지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예쁘게 한번 잘 키워볼까 합니다. 이렇게 예쁘죠?
너는 이제 잠깐만 이렇게 뒤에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이렇게 또 심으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 깡통 있죠. 깡통에다가 그 바니쉬를 좀 이렇게 화장지를 조금 조금 찢어갖고 붙인 거예요. 붙여갖고 나중에 검정색을 이제 바탕에 전체 칠해갖고 나중에는 금색 물감이 있어요. 그걸 스폰지에 톡톡톡톡 찍어서 이렇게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이제 심는 영상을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방울복랑 이렇게 분갈이를 해봤습니다. 예쁘죠? 오늘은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, 구독 꾹 해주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안녕.